안녕하세요. 분순의 신문 학생기자 죽전고등학교 손지수입니다. 처음에 4년 동안 기른 소중한 머리카락을 상큼한 단발머리로 자르고 등교했을 때 친구들 반응이 지수 좀 봐! 대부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이 더 놀라서 머리 왜 잘랐어? 몽실 언니 같아! 이러면서 좀 안쓰럽고 불쌍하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았어요. 보통 여학생들은 긴 생머리를 소중하게 여겨서 아침을 굶고 가는 한이 있어도 머리카락을 감고 손질을 한 후에야 등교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단발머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소중한 머리를 싹둑 자르고 돌아왔으니 아무래도 교실이 소란스러웠죠. 처음 머리카락을 기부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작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저희 집안 사람들이 모두 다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조용히 숨죽이면서 살았었는데요. 중국에 유학 중이던 사촌 오빠가 급성 백혈병으로 생사의 기로에 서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제 주변에 누가 백혈병 같은 큰 병을 걸릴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걱정하고 많이 놀랐었는데 문병을 가서 유리벽 너머의 오빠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볼 때마다 점점 사라져가는 머리카락 때문에 너무 슬퍼서 한마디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오빠 말고도 소아암에 걸린 아이들을 볼 수 있었는데 한결같이 항암치료 때문에 머리카락이 없는 상태였어요. 이런 아이들을 보다 보니 길게 늘어져 있는 제 머리카락이 너무 미안하게 느껴져서 얼른 손을 뒤로 해 머리카락을 잡았었죠. 그렇게 병원을 갔다 오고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으로 제가 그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찾아보았는데 머리카락이 없는 아이들에게 제 머리카락이 소중하게 쓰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인터넷이나 예전에 봤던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서 항암치료 같은 치료 때문에 머리카락이 자꾸 빠져서 특히 저 같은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들어한다는 것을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친구들의 아픈 가슴을 조금이나마 위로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자르겠다고 결심했죠. 약 25cm 이상 되어야 머리카락을 기부할 수 있다고 해서 머리카락을 그 전보다 더 소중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면서 빨리 자라기만을 기다렸는데 그렇게 시간은 흘려 드디어 머리카락을 자른 날이 왔어요. 머리카락을 끝에서부터 27cm 정도를 묶고 싹둑 자르는 미용실 원장님의 손이 한순간 멈칫하기도 했지만 정말 제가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제가 가진 것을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제 자신의 것으로 남에게 기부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굉장히 많이 벅차올랐던 것 같아요. 내 머리카락이 그 친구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머리카락을 등기소포로 붙였고 무사히 잘 도착했기를 기원하면서 한숨을 내쉬었죠. 머리카락은 다시 자랄 수 있잖아요. 헌혈하면 다시 새로운 피가 만들어지고 그 피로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처럼 머리카락도 다시 자라고 이 잘린 머리카락을 소중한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하는 데 쓰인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저는 제 친구들 중에서 머리카락이 긴 친구들에게 머리카락 기부를 적극 추천하고 있어요. 현재 저희 사촌 오빠는 항암 치료 결과가 좋아지기 시작해서 골수이식 수술을 받고 일상으로의 복귀를 서서히 준비하고 있어요. 아직은 조심해야 하지만 결과가 참 좋아 다행이에요. 이번 일을 겪고 행동에 옮기면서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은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생긴 저의 삶의 목표가 남에게 봉사하고 기부하는 삶을 살자가 되었어요. 이것은 앞으로 제가 추구해야 할 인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는데요. 저처럼 머리카락이 긴 친구들에게 이 봉사를 추천해주고 싶어요. 아주 큰 봉사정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작은 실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뜻이 있는 친구들이 이런 머리카락 기부 봉사를 통해서 더욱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상 지금까지 죽전고등학교 학생기자단 손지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